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 사랑의 창 아이들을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다육이 사랑에는 창이 이쁜 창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이쁜 아이들만 아주 추려가지고요. 아주 엄청 멋진 아이들 가격, 착한 가격에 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 찜해 보시기 바랍니다. 멋진 아이들 엄청 많습니다. 네, 다육이 사랑은 인천 남동구 수인로 삼천칠백이십이 번지에 위치하고 있고 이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여기 있는 아이는 골드 젤리입니다. 골드 젤리가 이렇게 자구를 엄청 올리고 있습니다. 골드 젤리가. 네, 여기 사이사이에서 골, 자구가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괜찮은데요. 이 아이 가격 대비. 어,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골드 젤리가 몸값이 좀 하는 아이고요. 예, 젤리라서 윤기가 반짝반짝 나고, 예, 펄감도 있고 따글따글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굳은 요런 펄감 있는 골드 젤리를 만 팔천 원에 해드립니다. 네, 아직 구매 못하신 분들 찜해 보시고요. 완전 금, 금방 군생, 대품 군생 될 것 같아요. 다 자구를 올리고 있어요. 예, 만 팔천 원이고요. 또 여기 또 제이드, 제이드 스타, 한엽 제이드 스타가 있고요. 한엽 제이드 스타입니다. 예, 이 아이들 크게 한번 길러보시고요. 예, 옛날에 몸값 엄청 거했던 아이가 아주 착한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만 이천 원 해드리고요. 또 여기 스킬라입니다. 스킬라. 네, 스킬라도 아주 빨간색으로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이 스킬라. 이렇게 생긴 팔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는 스킬라. 가격 만 원에 해드리고요. 또 여기는 서울엔 군생인데요. 너무 이뻐요. 예, 이렇게 속에서 올라오는 녹빛도 이쁘고, 예, 이렇게, 어, 녹빛 이쁘죠. 속에서 속리, 어, 생장점에서 올라오는 녹빛이 너무 매력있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서울엔 군생 이렇게 있고요. 가격은 만 팔천 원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는, 어, 베니스라는 아이입니다. 베니스 엄청 올-, 어, 통통하고요. 입장 로제트가 너무너무 멋있어요. 예, 통통한 로제트가 멋있는 베니스 이렇게 있는데요. 가격은, 어, 이만 오천 원에 해드리고요. 여기 있는 아이는 피델리오입니다. 피델리오. 예, 피델리오 오리지널 피델리오는 이만 오천 원에 해드립니다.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너무 이쁘죠. 아주 통통하고요. 로제트가 통통하면서 잎을 싹 끌어 모으고 있는 명품피를 하고 있는 이 자구도 올리고 있고, 예, 피델리오가 가격 이만 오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예, 여기는 또 메비우스 금입니다. 메비우스 금. 십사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꽉 차 있는 메비우스 금이고요. 어, 봉황피를 하고 있네요. 너무 멋있어요. 메비우스 금은 이만 얼마였죠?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스파이더라는 아이인데요. 만 육천 원입니다. 스파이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속잎장에서 올라오는 녹빛이 너무 멋있네요. 스파이더. 루밍처럼 아주 빨갛게 물드는 스파이더 만 육천 원이고요. 어, 요 라비앙 로즈가 하나 있습니다. 라비앙 로즈 금입니다. 요 아이는 가격이 삼만 원이고요. 라비앙 로즈 금 삼만 원입니다. 예, 여기 블랙킹 만원짜리 한 개 있습니다. 블랙킹 만원짜리고요. 여기는 누비노바입니다. 누비노바 금. 금이라서 반짝반짝하고 도, 여기 젤리끼가 있고 반짝반짝 펄감이 있고 너무 멋있네요. 누비노바 금입니다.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는 또 이런 초코, 매직 초코 금입니다. 매직 초코금. 요즘에 핫한 아이죠. 매직 초코금. 요렇게 자구도 올리고 있고, 예, 양쪽에, 양쪽에 자구가 있네요. 여기도, 오, 자구가 두 개나 있습니다. 어, 매직 초코 금입니다. 이렇게 자구 다 하나씩 달고 있네요. 예, 사이즈도 좋고, 예, 지금 이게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고요. 매직 초코 금은 오만 원입니다. 네, 비교해 보시고 검색해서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예, 매직 초코금 오만 원이고요. 여기 엠마 왓슨입니다. 엠마 왓슨 입장 로제트가 통통하고요. 이렇게 한엽지고 이 아이는 가격이 삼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 또 매직 초코금 작은 사이즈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얼굴이 삼 두로 되어 있습니다. 매직 초코금 얼굴 삼 두, 이 두 이렇게 있는데요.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페스트리 폼이 있고요. 페스트리 폼 입장이 한엽짐이고 너무 멋있죠. 빨갛게 생겨가지고 루밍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페스트리 폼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홍둥이 엄청 몸값이 그 하나인데요. 착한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홍둥. 예, 요렇게 건강해 보이는 홍둥이 두 개 있습니다. 오만 원에 드립니다. 요 아이는 어, 파키피덤인데요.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가 꿀벅지가 생겨있는 이런 파키피덤이 얼굴 두 개짜리. 요 아이들은 어, 가격이 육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육만 원입니다. 예, 야생이라고 하더라고요. 요 아이 야생. 야생으로 된 파키피덤 목대 있는 아이인데요. 가격 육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예, 요 가르시아는, 어, 오늘 육만 원에 드립니다. 가르시아 요렇게 생긴 층수가 촘촘하고요. 엄청 이쁘죠. 예, 가르시아 육만 원에 나와 있고요. 또 마제스타 철화입니다. 마제스타 철화. 왕관피를 하고 있는 마제스타 철화. 예, 요 아이는 가격이, 예, 얼마라고 그랬지? 예, 자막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마제스타 철화 왕관 모습을 하고 있는 요 아이, 어, 십만 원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마제스타 철화 왕관피를 하고 있습니다. 왕관피를 십만 원이라 했고요. 아, 요 아이가 팔만 원, 요 아이가 십만 원 이랬던 것 같습니다. 네, 요 아이는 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gasps> 와, 멋있어요. 지퍼로 쭉 꼬불꼬불 잘 이렇게 엮여 가지고요. 와, 너무 멋있죠. 예, 이 아이가 마제스타 철화고요. 인기가 좋습니다. 이 마제스타 철화는, 예, 철화다 하면 이 마제스타 철화를 꼭 하나쯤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 아이는, 예, 가격이 떨어지질 않습니다. 네, 여기는 누브라입니다. 누브라 군생입니다. 밑에 자구를 엄청 올리고 있는 누브라 군생. 요런 아이들은 오늘 구천 원입니다. 네, 사이즈 엄청 좋고요. 이쁘기까지 하는 아이, 가격도 착한 아이, 구, 누브라 구천 원이고요. 여기는 또 오렌지 에보니입니다. 오렌지 에보니 요런 아이, 층수도 높은 아이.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입니다. 네, 만 이천 원이고요. 여기는 슈가볼 젤리입니다. 윤기가 반짝반짝 나는 슈가볼 젤리. 예, 층수도 이렇게 촘촘하게 올라간, 예, 슈가볼 젤리는 오만 원에 드립니다. 오만 원입니다. 슈가볼 젤리는 오만 원이고요. 네, 여기 또 한엽 스텔라입니다. 한엽 스텔라. 네, 이렇게 생긴 한엽 스텔라는 오만 원에 드립니다. 네, 한엽 스텔라 오만 원짜리가 있고요. 네, 말간입니다. 말간. 오리지널 말간이라고 합니다. 요런 아이들이 다, 네, 오리지널 말간. 밑에서 자구를 이렇게 올리고 있는 말간이, 자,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말간이가 너무 착해졌어요. 옛날에 저는 오만 원 이상으로, 예, 데려온 것 같은데요. 오, 너무 착해졌어요. 말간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자구를 엄청 올려주는 게 또 매력입니다. 요 아이가, 요 아이의 매력이 자구를 잘 달아주는 게 또 매력입니다. 예, 이렇게 지금 자구를 엄청 올리고 있습니다. 보니까 예, 이렇게 자구를 사이사이에서 자구를 올리고 있습니다. 예, 말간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여기 있는 아이는 영린입니다. 영린. 예, 검색해 보시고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어, 너무너무 멋있는 아이입니다. 지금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고요. 잎장 로제트가 이렇게 한엽지고 통통하고요. 예, 영린이 이렇게 생겼답니다. 예, 어, 너무 멋있어요. 아주 잘생겼어요. 아주 잘생겼고 잎장 로제트 좀 보세요. 엄청 한엽지죠. 오, 이, 이 로제트 끝에 이렇게 싹 오므려 가지고, 오, 너무너무 멋있어요. 꽃송이처럼 생겼습니다. 요 아이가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여기는 또 봉황입니다. 심청이 봉황입니다. 네, 이렇게 멋있는 심청이 봉황을 오늘 팔만 원에 엄청 가격 착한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네, 요 아이가 심청이 봉황 일 번이고요. 네, 요 아이가 심청이 봉황 이 번입니다. 네, 요 아이는 완전히 입을 아물리고 있죠. 네, 이렇게 멋있는 포-, 포스를 하고 있는 심청이 봉황 이 번이고요. 네, 삼 번인, 삼 번 아이도 입을 싹 아물리고 있습니다. 심청이 봉황 삼 번입니다. 네, 사이즈는, 어, 이렇게 조금씩은 차이가 있는데요. 네, 원하시는 아이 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일 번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이 번 사이즈 십, 한 오 센티미터, 네, 십삼 번 사이즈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멋있어요. 어, 봉황피를 싹 입을 아무리고 있는 이런 피를 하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있습니다. 찜해 보시기 바랍니다. 팔만 원씩입니다. 네, 네, 이 아이도, 이 아이가 블랙킹 슈퍼 클론이라고 합니다. 블랙킹 슈퍼 클론. 오, 너무너무 까만 라인이 너무너무 멋있고요. 오, 밑으로 나, 내려갈수록 더 아주 새카만해요. 라인이. 너무 멋있죠. 우와, 어떻게 이렇게 멋있나요? 이렇게 까맣게 색을 칠해 놓은 것 같아요. 인위적으로. <laughs> 와, 너무 멋있는 이 블랙킹 슈퍼 클론을 얼마죠?
이거는 저기 좀 작으니까 육만 원 정도.
육만 원에 드립니다. 블랙킹 슈퍼 클론 육만 원에 드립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네, 칠만 원에 해드립니다. 칠만 원에. 와, 자구를 세 개나 달고 있고요. 와, 너무 멋있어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고요. 칠만 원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네, 여기는 셀마리아입니다. 셀마리아가 이렇게 필이 멋있습니다. 오, 너무너무 멋있어요. 싹 입을 아무리고 있는 게 너무 멋있고요. 네, 사이즈도 엄청 큰 사이즈고요. 네, 이 아이 셀마리아를 오늘 육만 원에 아주 착하게 해드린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 포트는 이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오, 너무 멋있죠? 네, 이렇게 봉황피를 하고 있습니다. 연꽃피를 하고 있는 이렇게 멋있는 손톱도 이쁘고요. 오, 너무 멋지죠? 예, 쉘마리아 특가로 육만 원에 해드립니다. 이런 아이들 이렇게 착하게 나왔을 때 한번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구도 달고 있는 이런 아이도 있고요. 예, 저렇게 자구들을 다 달고 있네요. 예, 너무너무 멋있는 봉황피를 하고 있는 쉘마리아 육만 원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는 로즈마리아입니다. 로즈마리아. 예, 오, 너무 멋있어요. 한엽지구. 네, 이런 아이들은 오늘, 어, 착하게 로즈마리아는 사만 원에 해드립니다. 오, 잎장 로제트도 통통하고요. 너무 멋있어요. 네, 이런 아이들은 사만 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엘마르스입니다. 엘마르스. 와, 멋있어요. 오, 너무너무 멋있죠. 엘마르스라고 합니다. 네, 잎장 로제트도 한엽지고 엄청 두께가 이렇게 두껍습니다. 엘마르스라고 하는 아이고요. 자구가 여기 하나 달려있고 여기 하나 달려있습니다. 이 아이를 오늘 십오만 원에 해드린다고 합니다. 와, 너무너무 멋있어요. 와, 층수도 높고, 네, 사이즈는 지금 요 사이즈가 이십삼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습니다. 이십삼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는 아이, 어, 사이즈가 한 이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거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십오만 원 해드립니다. 엘마르스입니다. 네, 여기는 킹덤입니다. 킹덤. <gasps> 킹덤이 이렇게 멋있답니다. 우와, 한 몸이고요. 이게 지금 자연군생으로 된 한 몸이라고 합니다.
떨어질 수도 있어, 그 끼면.
머리수가 엄청 많습니다. 근데 이런 자구, 이 오래된 이런 묵은둥이들은요, 뭐 분리가 되는 수도 있습니다. 자구, 자구 분리가 될 수도 있는, 어, 상황이니까요. 그거는 감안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영권 말이야.
예, 오, 멋있어요. 자구가 엄청 많고요. 셀, 셀 수도 없이 많네요. 둘, 넷, 여섯, 여덟, 한 열, 십일 두네요. 십일 두. 십일 두로 된 킹덤을 오늘 십오만 원 해드립니다. 화분 포함이고요. 이 화분 포함으로 갑니다. 네, 십오만 원에 킹덤을 한번 품어 보시고요. 완전 얼굴 마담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삼십 센티미터. 네, 십오만 원입니다.
저게 이쁘지?
네, 이 아이는 청솔 비바체입니다. 엄청 층수도 높고요. 어마어마합니다. 호수가 너무너무 멋있어요. 네, 청솔 비바체라는 아이고요. 네, 이렇게 자구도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자구도 이렇게 달려 있고, 네, 이렇게 멋있는 포스를 하고 있는 청솔 비바체를 오늘 착한 가격에 십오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도매, 도매가 십오 너무 조그만 거.
도매가 십오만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네.
제가 키운가 그렇게.
네, 조그만 거 데려다 키우신, 키우신 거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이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오늘 십오만 원 해드리고요. 너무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는 이런 청솔 비바체 십오만 원에 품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